네, 저는 전투공병 중에 폭파병으로 있었습니다. 네, 후회는 없었어요.
편했나 보죠.
정해라. 좀 숨겨진 데 있습니다. 예. 예, 여기는 주무시고 계시고요.
어떠십니까?
젤리 같은데요.
그런 멘트가 있어요. First in, last out이라고 이제 상황이 이제 전개되면은 공병이 먼저 가, 들어가고.
제일 먼저 들어가는 것은 조리병으로 알고 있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병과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공병인데 공병 중에 이제 전투공병이랑 장비공병이 있어요. 네, 저는 전투공병 중에 폭파병으로 있었습니다. 이제 전투공병은 이제 지뢰를 설치한다거나 뭐 크레모아 설치, 그리고 뭐 철조망을 만들고 그런 임무를 하고요. 장비는 뭐 포크레인, 지게차 이런 장비들 타고 이제 하는 병과가 이제 장비 공병이에요. 음, 솔직히 공병이라는 걸 잘 몰랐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전투 공병이 이름이 좀 멋진 거예요. 그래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지원하게 된 게 전투 공병이에요. 아니요, 전 후회는 없어요. 제가 선택한 거니까 네, 후회는 없었어요.
편했나 보죠.
정해라.
공병이 뭐 그렇게 힘든 것도 없고 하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아요.
아,
제 생각에는
어, 어, 광역도발, <laughs> 공병도발.
음, 일단 장점으로는 일단 몸을 좀 만들 수가 있어요. 평소 일과가 좀 삽질을 많이 하거든요. 네. 일반 노가다 현장처럼 공구리를 비빈다는 그런 표현을 하는데 그런 것도 많이 하고, 네. 지뢰를 뭐 설치할 때도 삽질로 해야 되고 좀 삽질을 많이 해야 돼서 좀 안 쓰는 잔 근육들을 많이 쓰고 좀 근육이 좀 많이 자라요.
그때 단련된 근육들을 지금도 약간
어, 좀 숨겨진 데 있습니다. 예. 예, 여기는 주무시고 계시고요.
어떠십니까?
젤리 같은데요.
아, 그럼 그때는 근육들이 있었다.
네, 조금 있었죠. 네, 지금보단 많았죠.
공병분들이 좀 타병과에 비해서 몸매가 좋으셨겠어요, 그죠?
네, 좀, 네, 근육은 좀 있었어요. 네.
근데 계속 삽질 삽질 얘기하는데
네.
삽질하죠.
국솥이 진짜 되게 큽니다.
네.
그 볶음 요리라든지 할 때 저희도 삽을 실제로 쓰거든요.
에?
삽으로 이제 재료를 볶는다든지 뒤집는단 말이에요. 삽질은 제가 공병, 조리병이 <laughs> 공병보다는 한 몇백 배 더 많이 하지 않을까.
아, 붙어볼까?
뭐 삽 없나 역시? <laughs> 한번 보여주고 싶은데.
그런 멘트가 있어요. First in, last out이라고 이제 상황이 이제 전개되면은 공병이 먼저 가, 들어가고 맨 마지막에 나온다는 뜻인데, 어, 뭐 하천이나 그런 데는 위로 바로 못 지나가니까 그 위에 장관을 설치해서 이제 수송 장비들이나 이제 사람들이나 다 이제 쉽게 이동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을 해야 돼가지고.
조리병은 언제 들어가고 언제 나와요?
안 들어가고 안 나오죠.
제일 먼저 들어가는 것은 조리병으로 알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밥을 준비를 해놔야 된단 말이에요.
밥은 니네 거기서 준비하고 만든 것만 주는 거야?
전시 상황에서는 미리 밥을 해놔야지, 그곳에 도착을 해서. 그래서 도착한 인원들에게 이제 밥을 이렇게 조, 조달하거든요. 저는 조리병이 제일 먼저 전장에 투입된다고 들었어가지고.
아, 정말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전, 전투조리.
아, 전투조리. 전투조리 해보신 적 있으세요?
전투조리병이네, 전투조리.
아, 전쟁 시에 밥을
먹죠, 당연히. 밥을 먹어야 힘을 쓰는데.
전투식량 먹으면서 하지 않아요?
전투 식량 먹잖아.
아니, 실제로 취사 트레일러라고 장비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걸 실제 전시 상황에 그걸 끌고 가죠. 그곳에서 이제 밥하고 국하고.
그거 언제 나오, 나온대요?
뭐 하고 바로 나가겠죠. <laughs> 제일 먼, 제일 먼저 도망가겠죠.
설거, 설거, 설거지까지, 설거지까지 다 하고 이제.
전투 중인데 설거지가 가장 나와요?
뭐 다음에 또 써야 하니까.
이제 실제 상황에서 적들이 이제 이쪽으로는 못 오게 지뢰를 매설해야 되는데, 지뢰를 매설할 때도 저희가 직접 손으로 낮은 자세로 이게 매, 매설을 하거든요. 그래서 좀, 좀 자칫하다가는 설치하다가 폭발될 수도 있고 상당히 좀 위험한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어, 저는 진짜 지뢰는 안 묻어보고 다 교보재만 사용했었고요.
잠깐 그거 잠깐 왜 웃으세요?
아니, 그냥.
아, 근데 그냥 똑같이, 똑같아, 진짜랑.
알겠습니다.
평소에는 이제 교보재로 해가지고 좀 연습용으로 그렇게 지뢰를 설치해 본 적이 있는데, 이제 실제로 폭파는 시켜봤어요, 제가. 음, 약간 다이너마이트 그런 것들인데요. 네, 실제 뇌관 이용해가지고 폭발시키는 이제 장소가 있어요, 따로 군사 지역에. 거기서 이제 실제로 수중 폭발 했었어요. 그러니까 폭발되는 그 다이너마이트에 이제 실제 뇌관이 있어요. 그러니까 뇌관을 이제 삽입해서 이제 다이너마이트들이 이렇게 묶어서 폭발시키는 장비가 있거든요. 그거 하나만 딱 누르면 폭발이 되는 건데, 이제 그거를 물속에다가 이제 연결시켜서 물속에 던져요.
음.
던지고 저희는 안전한 곳으로 이제 가서 폭발을 시키죠. 어, 실제로도 땅도 흔들리고, 네, 소음도 굉장히 커요.
어디서 하는 거예요? 뭐 약간 좀 민가랑 떨어진 데서 하는 거예요?
네, 민가랑 떨어진 군사 지역에서 그 폭발 훈련을 할 수 있는 장소가 또 따로 있어요. 네, 거기에 가서 직접 저희가,
물고기들이라든지 좀 거기에 사는 애들이 약간 막 배까지 짚고 올라올 것 같은데.
아, 그런 곳에는 물고기들이 안 살고 있어요. 네, 그냥 물만, 물이 없으면 저희가 물을 부어서 거기에, 네,
아, 인공적으로 하는 거예요?
네, 인공적으로 수중 폭발을 시켜요. 그래서 아무래도 좀 수월하게 훈련에 성공했던 것 같아요. 스릴은 모르겠어요. 그냥 항상 하던 거니까.
조리병원 이렇게 약간 좀 스릴 있고 이런 거 있어요?
음, 음, 삽질할 때 스릴 있겠죠.
아, 저희는 위, 그 위험한 칼, 칼질할 때 이제 손이 베일 수도 있고 이제.
다이너마이트처럼. 네.
그럼 주부들, <laughs> 주부들은?
근데 그 진짜 빠, 짧은 시간 안에 그 많은 식재료를 빠르게 재료 손질을 해야 되기 때문에 위험 요소가 되게 많이 따라요. 지금이야 웃으면서 얘기할 수 있지만 실제로 이제 칼질 못하는 해병들이 요리하면서 손톱이 잘린 경우도 있고, 저 사, 뭐 손 베이거나 다치는 경우는 좀 다반사죠.